TNKfree 김기현입니다. 기후에너지환경부가 지난 일월 오일 이천이십 년 전기이륜차 보조금 관련 정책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주된 변화는 신설된 조항으로 보조금 차별화를 통해서 전기이륜차 이용자들의 불만을 해소하고 전기이륜차 보급 확대에 나서겠다는 의지였습니다. 하지만 변화된 정책을 시행하려면 간과한 것들이 있고 또 이를 위해서 또 제대로 시행하려면 선결 조건이 필요한데 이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기이륜차 보조금 핵심은 주행거리가 길고 동시에 충전 속도를 빠르게 하는 업체에게 더 많은 혜택을 쏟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일 충전 주행거리를 구십 킬로미터로 기준으로 해서 이보다 일 킬로미터 증가할 때마다 보조금을 만 원씩 더 얹어주고 반대로 구십 킬로미터보다 주행거리가 일 킬로미터 짧아질수록 삼만 원씩 보조금을 깎는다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잘된 정책은 국내 산업의 경쟁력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잘못된 탁상행정은 그야말로 보조금만 낭비하고 세금 낭비하고 결국 국내 산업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주행거리가 길고 빠른 충전에 가능한 업체에게 보조금을 더 많이 주겠다는 것이 매우 당연하고 좋은 정책 방향으로 보입니다. 누구도 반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좋은 정책도 현실적인 실무에 충분한 검토가 없다면 탁상 행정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전기이륜차 보조금을 살펴보면 먼저 전기이륜차 분류부터 보아야 합니다. 국내에서 전기 이륜차에는 소형이 가장 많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표를 보겠습니다. 현재까지의 국내 전기이륜차 분류는 전기 모터의 최대 출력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표처럼 소형부터 보조금이 크게 올라가고 중형, 대형으로 올라갈수록 고작 삼십만 원씩 증가하게 됩니다. 제조사나 수입사 입장에서 보면 보조금을 많이 받으면 어떤 종류의 전기이륜차를 판매해야 할까요? 당연히 소형 모델입니다. 중형부터는 비용 대비 가성비가 크게 떨어집니다. 또 보험료도 한몫합니다. 중형부터 보험료가 크게 상승하게 됩니다. 이번 이십육 년에 바뀐 두 가지 보조금 산정 기준에 주행거리가 포함됩니다. 주행거리가 길어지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차량을 가볍게 하고 전장의 효율을 높이면 됩니다. 하지만 이는 가벼운 신소재와 높은 고효율 전장을 갖추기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현재 시스템에서 배터리 용량만 늘리면 일단 가장 손쉽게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 물론 늘어난 배터리 용량만큼의 무게의 증가에 따른 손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배터리 용량을 늘릴 수도 없습니다. 전기이륜차의 공간적 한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배터리 용량을 어떻게든 늘렸다 칩시다.
그렇게 되면 바로 이에 뒤따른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바로 충전 시간이 그만큼 길어지게 됩니다. 이는 전기이륜차 보급의 하나의 큰 장애 요인으로 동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삼 킬로와트 이상의 충전 속도를 보여주는 업체에게 지난해 보조금을 오만 원만 추가했는데 이십육 년에는 이십오만 원으로 듬뿍 보조금을 얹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 잘 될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국내 전기 이륜차 보조금 정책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뉘는데요. 바로 배터리가 차량에 장착되어서 떼어낼 수 없는 일체형하고 탈부착이 가능한 교환형으로 구분합니다. 배터리 교환형, 배터리 교환 스테이션, 일명 비에스에스라고 하겠습니다. 비에스에스 가서 교환하면 되니까 충전 속도 삼 킬로와트 이상일 필요가 없습니다. 즉 일체형 전기 이륜차나 제조사, 판매사가 제공하는 충전기를 가지고 집이나 일터, 상가에서 충전을 해야 합니다. 결국 대부분의 이용자들이 집, 가정에서 충전을 해야 합니다. 얼마 전 국내 전기차가 지하주차장에서 화재로, 또 전기 이륜차 화재로 재산 피해와 더불어 인명피해까지 크게 났습니다. 집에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행위가 결코 안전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보통 단상 이백이십 볼트의 전압을 사용하고 가정은 삼에서 오 킬로와트 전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전하고 계약을 하게 됩니다. 삼 킬로와트 이상의 가정에서 충전을 하려면 순간 최대 전력의 십오 암페어 이상을 사용해야 됩니다. 가정용 분전함, 일명 두꺼비 집에서 최대 사용 전력이 삼십 암페어 정도가 되면 바로 전력이 차단되게 됩니다. 오 킬로와트 전력을 계약한 가정에서 삼 킬로와트 이상의 배터리 충전을 한다면 가정에서 다른 고전력 제품을 사용하면 바로 전력이 차단되게 됩니다. 따라서 제공된 충전기로 삼 킬로와트 이상의 빠른 충전이 힘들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개인이 삼 킬로와트 빠른 충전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이야기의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럼 안전하게 빠르게 충전할 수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전국에 엄청 깔린 전기차 충전소에 가서 완속 충전을 하면 됩니다. 보통 완속 충전기가 삼에서 오 킬로와트 또는 칠 킬로와트 정도의 충전이 가능하므로 차량의 온보드 차저만 탑재하고 오 핀 타입 원 케이블을 이용해서 충전하면 집보다 더 안전하고 속도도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게 됩니다. 즉, 새로운 정책을 펴기 전에 먼저 전기 이륜차가 전기차 충전소에서 충전할 수 있게 빨리 법령을 고치는 것이 우선순위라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전기 이륜차가 전기차 충전소에서 충전하는 것이 불법입니다.
전혀 납득이 가지 않는데요. 대표적인 불합리한 법 정책이죠. 그리고 충전 케이블도 국내 표준인 타입 원 충전소에서 가능하도록 이륜차의 온보드 차저도 의무적으로 탑재해야 합니다. 이십육 년 전기이륜차 보조금 정책은 기존 배터리 교환 방식만 고려하던 것에서 일체형 전기 이륜차에 대한 더 많은 정책을 보여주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이젠 좀 더 대용량 배터리를 채택하고 보다 멀리 가고 보다 빨리 충전이 가능한 전기 이륜차를 우대해야 하고, 이를 위해 전기차 충전소 이용도 합법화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